존탁팬 형님이 그때 운 다 뺏어가서 이거 어떻게 될 거야. 야, 쪽지 데브펜 판다는 형님이 계셨거든요, 아까. 쪽지 확인 좀 할게요. 쪽지 데브펜.
형님 22성 럭 33% 데브펜 팝니다. 팬심으로 시세보다 100억 싸게 드릴게요.
잠깐만. 데브펜 럭323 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그 트탁이 데브펜은 안 맞추려고 했어가지고요. 예. AD 직접, 아니, 물론 난 두 줄 떠도 껴. 세 줄 뜨면 팔 거야. 세 줄 뜨면 바로 쌀먹이야. 근데 진짜 그런 과정에서 이제 시청자분이 싸게 주신 것도 AD 세 줄 뜨고 쌀먹하고 이래버리면 약간 좀 그림도 좀 이상하고, 그지? 문제가 데브펜 끼면 진짜 너무 세져가지고 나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트타기가 지금. 난 솔직히 교가로 좀 더 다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트타기가. 이제 결국에 에디 세 줄 뜨면 내가 또 팔아야 되지. 또 두 줄 뜨면 낀다고 해도 이제 에디 레전만 빨리 가면 아, 좀 고민되긴 하다. 근데 100억 싸, 100억. 되게 싸게, 팬심으로 되게 싸게 주신다는데, 아니면은 좀 뭔가 좀 약간 그런 방법도 있지 않을까? 나한테 일단 데브를 일단 줘. 그 다음에 에디를 일단 돌려봐. 등업이 빨리 되면 그냥 사버리고, 등업 좀 안 되면 그냥 다시 드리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레전이 너무 안 가서 유니크에서 멈췄어? 그러면 그냥 유니크 등업 가면 5억만 받고 그냥 등업가 5억만 받고 그냥 <laughs> 어때? 야, 이거를 갖다가 시세보다 100억 싸게 말이 안 되잖아요. 제가 이거 형님. 오! 에픽 바로 왔어? 등업 빨리 가면 트타기가 배불러질 수 있어요. 트타기가 배불러질 수 있어요. 트타가 넌 할 수 있어. 씨발. <laughs> 따봉. 레전 가거나 이제 544 544 가자. 544 544 가자. 레전 가거나 544 제발 544. 아, 씨발 뭐야 이거. 아. 지금 60억 썼어요. 60억. 저 지금 60억 썼거든요. 45억 버린다 마인드냐, 아니면 그냥 사버려가지고 쌍레 그냥 띄워버려가지고 그냥 유발. 본주님 일단은 이거 알아주세요. 저 살 거거든요, 형님. 저 에디 레전 띄우고 저 두 줄 뜨면 제가 낄 거거든요. 근데 세 줄 뜨면 저 팔 거 얘기했어요, 형님. 제가 좀 비싸게 팔면 제가 좀 뽀찌 좀 드릴게요, 형님한테. 아, 트타기가, 트타가 제발 큰 싸움 한 번만 이겨주면 안 될까, 트타가. 아, 이거 야, 이제 진짜 레전 가야 돼. 끝났어, 이제 나. 이 100개 안에 레전 못 가면 진짜 바닥 뚫습니다, 진짜 이거.
아, 이제 왔다 진짜. 그냥 본전으로 지금 뽑은 거예요. 딱 본전치기. 100억 할인 받고 본전이 된 거예요 지금. 야, 이거 미라클 타임이었으면 맛있었을 텐데 이거. 자, 가봅시다. 이제 진짜 증명할 때예요. 내가 진짜 럭키신이냐 아니냐 증명할 때야 지금. 아, 럭이 그냥 보이질. 좀 그런데 돌렸다가 이거 랩당 2에 4, 랩당 2에 5 뜨면 더 골치 아파. 그냥 두 줄 뜨면 스탑하는 게 맞아요 원래. 원래 두 줄 뜨면 스탑해야 돼. 아, 이거 근데 작을 해야 되는데 진짜 놀긍에 돈이 뒤지게 깨져봤어. 아, 진짜 알잖아. 나 진짜 슈발 데브펜 슈발 데브펜 똑같은 데브펜이네 또. 고마워요 우리 본준이, 아니 판매자 형님. 야, 이제 데브펜까지 끼면 진짜 보스 다 박살나는 거 아니야 이제?
박살나는 건 그의 지갑이었다고 한.
자신 있기 때문에. 에. 씨발. 덱스가 뜨네 이번엔? 이상하다 이거. 아, 오케이. 자, 덱스까지 붙었어. 오케이. 진짜 뭔가 추하게 생겼다 추업이 이게. 아유. 야. 야. 공격! 공격 럭삼 이거지. 역시 바로 럭키신 캡트탁. 나이스. 그냥 63 냅둔 채로 살게요. 아, 이대로 냅두면 남들이 봤을 때 이분 06 풀자가시, 06 럭삼 올라, 06 럭삼자 가시나? 아니, 놀긍 산권 또 써야지 근데. 에? 아, 놀긍 또 산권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리드즈그로 바르고 놀긍이스고. 으아! 실패하면 진짜 좆대. 으아! 아! 옵션 쓰레기여도 되니까 붙기만 해 그냥. 공사롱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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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장부터, 아, 괜찮아. 공사롱육 붙었으니까. 아, 저 이대로 살게요. 예. 저 그냥 이대로 삽니다. 뭐야? 아, 주지 마세요. 아, 이것도 주면 나 리턴 스크롤 캐시 충전한다. 아, 주지 마. 안 돼, 안 받아요. 마일리지가 4만원이나 있는데요? 특탁이 놀긍 리턴 해가지고 세지는 것보다 공룡! 럭 없어도 돼. 럭 안 붙어도 돼. 와, 놀긍 이런 맛이었구나. 아니, 원래 존탁이 할 때는 공룡 럭방 뜨면, 공룡 흰빵 뜨면 개빡쳤거든요? 공룡 럭방 떠도 지금 기분 개 좋은데 지금? 아니, 지금 리턴 개삘인데 지금. 아, 내가 지금 메소만 많았어도 씨, 아유 씨.
콤소님 슈퍼채팅 3만원 감사합니다.
아유, 콤소님 3만원 고맙습니다.
리턴 레쓰고.
아, 왜 그러세요? 아, 왜 그러세요? 조금씩 뭐야? 메소 빌려주신다고요? 메소 빌려주신다는데 형님 한 분? 형님 수수료작 하게 저 템. 아, 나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대출하면서까지 이게 맞나 싶은데. 공룡!
공십 달러 갈게. 공십. 공십만 닫게. 04, 06 한번 붙이자. 04 럭사 붙입니다. 마육인 6?
으아! 으아!
안 돼. 0 110은 찍어야지, 그래도. 에? 06 한번 붙이고, 프악공 한번 붙이고 끝낼게요. 형님, 40억만 가실까요? 756 괜찮아. 그거 나쁘지 않아요. 꽤 준수해요, 그 정도면. 아, 가자, 여러분들.
으아! 으아!
아, 실패. 안 돼. 실패하면 안 돼. 아, 실패하면 안 돼. 야, 존나, 뭐야. 06 럭일, 아니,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개날 먹으라는데. 나머지를 막작할게요. 나머지를 다 지른 건 써야지. 그치? 푸악공 박아도 되는데. 01 럭삼.
으아!
04럭, 아, 04럭 1이네. 04럭 1이네. 제가 원하던 0110은 찍었어요, 일단. 이거는 한번, 아, 이거 좀 아쉽긴 한데, 푸악공보다는 그래도 좋잖아? 그래, 야, 그냥 저 현명해질게요. 저, 예? 아니, 뭐 데브펜이 도미보다 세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770억이라고 칠게. 오케이, 770억. 770억이 이 정도면 진짜 개이득이지. 아, 빨리 레벨업 해가지고 진짜 다 박살내고 싶다, 애들. 트타기로 빨리 칠흑 빵 해야지. 트타기. 나는 개인적으로 트타기 첫 칠흑 고근일 것 같거든요? 지닐라 개박살내고 그냥 고근 먹을 것 같은데.